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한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성경적 개혁 리더십이란 제목으로 생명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교회가 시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어, 어제 저희 교회 역시 종교개혁 주일을 맞이해서 어, 귀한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마틴 루터가 독일의 비텐베르그 성당 정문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붙인 날이 어, 바로 시월 삼십일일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시월 마지막 주간을 어, 종교개혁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 특별히 오백팔 주년을 기념하는 주일이었고요. 이를 기념하는 것은 다시 한번 교회와 또 성도의 신앙을 우리가 새롭게 또 점검하고 개혁하는 계기가 매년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판매했던 이 면죄부는 비어있는 교황청의 이 금고를 채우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어, 네, 지속되어진 부패와 함께 독일 민족들의 이 불만이 하늘을 찔렀거든요. 자, 루터 이전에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 교회 개혁을 외쳤지만 어, 계속해서 울림 없는 메아리처럼 예, 사실 실제적인 어떤 큰 불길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루터가 내던진 작은 불씨와 같았던 구십오 개 조항이 큰 불길이 되었고 종교개혁의 도화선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했던 중요한 모토 중에 하나가 Ad fontes, ad fontes. 라틴어로 이 fontes는 근원, 시작, 샘물을 뜻하는 이 pons의 복수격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본질로 돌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원천이 바로 성경으로 돌아가고 기본으로 돌아가자라는 것이 바로 이 종교개혁의 본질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혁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단순히 새롭게 고치다라는 의미가 아닌 거죠. 개혁이라는 것은 원래 상태, 원래 본질로 되돌아가는 거. 우리가 원래 받았는데 놓쳐버리고 잃어버렸던 거, 그것을 바로 그 본질을 되찾는 것이 영적인 개혁인 것입니다. 따라서 다섯 가지 오직을 말하고 있습니다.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Sola Gratia, 오직 은혜. Sola Fide, 오직 믿음. Solus Christus, 오직 그리스도. 마지막으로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 솔라는 그 당시 종교개혁 시대만 붙잡는 슬로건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을 또 점검하는 vital sign과 같습니다. 정말 내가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 가운데, 오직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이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당시 엄청난 이 핍박과 고난의 시기였기 때문에 교회 리더들이 어떻게 성경적인 개혁 리더십을 발휘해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영적인 영향력을 미쳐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교회 지도자들인 장로들의 목양의 자세, 그리고 성도들에게 있어서 겸손과 이 순종의 자세에 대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결론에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계속 개혁되어지는 교회, 어, 바로 양은 목자의 음성, 지도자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되고, 지도자는 또 양의 음성, 신음을 듣는 교회가 가장 건강한 교회고 이 시대에 계속해서 개혁되어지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상호 섬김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적인 개혁 리더십을 갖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영적 리더로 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양무리의 본입니다. 오늘 일 절에도 나와 있지만 사도 베드로의 마지막 권면과 축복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교회의 장로들, 바로 교회의 지도자들이 갖춰야 될 리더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본절에서 장로는 초대교회의 전반적인 일들을 관리하고 성도들을 이끌었던 바로 지도자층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서야, 또 위가 바로 서야 여러분 교회가 든든히 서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이, 이 권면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 자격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장로된 자고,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고, 우리가 장차 나타날 영광에 함께 자, 참여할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핍박과 환난 가운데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과 함께 같은 처지에 사도 바울이 서 있고, 그리고 장차 나타날 그 영광에 우리가 함께 참여할 거다라는 바로 그 동일한 선상에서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예원 성도님들 역시 어떤 문제와 어려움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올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여러분들 역시 든든히 서나가는 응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타락한 아담과 하와의 이 타락 사건 이후로 모든 인류는 전적 타락. 전적 타락했다는 것은 원래 것을 잃어버렸다는 거거든요. 그때부터 모든 인류는 개혁의 대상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은 일차적으로 여러분 일단 개혁이 된 겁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진 거거든요. 잃어버린 본질을 되찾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참 소망의 삶, 참된 증인의 삶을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절 삼 절에서 장로들을 양무리를 치는 목자로 비유하면서 그들에게 목자로서의 필요한 자세, 지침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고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권면은 마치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정말 부활하신 주님 앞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베드로와의 그 대화를 우리가 상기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치라고 당부하면서 그 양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양이지만 그 양을 돌보는 그 직무는 베드로에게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을 치라, 치라라는 이 헬라어 자체가 명령형으로 나와 있고요. 목자가 되라라는 의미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장로들은 하나님이 맡기신 양무리, 곧 성도를 먹이고 돌보는 목자의 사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문 이, 삼 절에 걸쳐서 그러면 성경적인 리더십이 무엇인지 그 세 가지를 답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라는 거죠. 자원한다는 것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자발적인 열정을 갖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 전제 조건은요, 아무리 자발적인 열정과 자유의지라 하더라도 전제 조건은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거죠. 우리의 선한 자유의지를 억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를 수 있는 것으로 우리 자유의지를 맞추는 겁니다. 두 번째 리더십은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나의 이해 타선을 따르지 말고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은혜의식 속에 감당해 나가는 겁니다. 세 번째 리더십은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주장하는 자세 자체 이 헬라 원어가요, 주인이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막 내가 복종시키고 내가 주인 노릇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처럼 우리는 어, 오히려 주장하는 자세가 아닌 거죠. 친히 본을 보여줌으로써 끌어오는 겁니다. 그렇게 하라라고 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몸소 함께 본을 보여주는 것. 이때 본문 사 절에 영광의 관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보상이 그러면 언제 주어지냐? 목자장이 나타났을 때.
바로 재림의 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목자장이라고 하면 목자 중에서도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우두머리 목자를 얘기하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이신 거죠. 고대 올림픽 경기의 우승자에게 황제가 그 영광스러운 환호를 받으면서 회중으로부터 그 환호와 축하를 받으면서 영광스러운 월계관을 받는 것을 염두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광의 관은 세상의 월계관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아무쪼록 우리 예원의 성도님들은 결코 시들지 않는 영원한 상급과 이 기쁨을 날마다 받아 누리시는 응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겸손의 리더십입니다. 이제 본문 오 절부터는 젊은 자들과 믿음의 공동체가 취할 영적인 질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자, 본문 이 절 삼 절에는 장로와 양을 대조적으로 표현했다면 여기서는 젊은 자들과 연장자들, 장로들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자, 허리를 동이라 라고 표현된 이 헬라어 자체는 신약 성경 중에 유일하게 이곳에서 한 곳만 나오고 있습니다. 허리를 동이라라는 이 단어 자체가 원래는 노예들이 일을 할 때 이 소매가 없는 조끼를 딱 입고 그 위에 두르는 앞치마거든요. 그거를 동이는 의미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겸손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이 최후의 만찬 때 무릎을 굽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실 때 허리에 수건을 딱 둘러섰던 것처럼 아마 베드로는 그런 모습을 연상하지 않았을까 또 추측하게 되어지는데, 자, 본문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이처럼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본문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라는 원어 자체가 여러분 여러 조각으로 마음을 산산이 다 나눠 놓는 거, 즉 다른 상이한 방향으로 분산해 놓는 거기 때문에 절대 집중이 될 수 없는 거죠. 한 가지 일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생각으로 가득 이 교만 가운데 가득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염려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지 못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순간 내가 주인 돼서 내 인생을 내가 끌어가야 하기 때문에 염려가 치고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따라서 최고의 교만이고 백해 무익한 불신앙의 산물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염려를 주께 맡겨야 하는 이유가 칠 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제이비 필립스 목사가 당신의 무거운 짐을 모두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의 개인적인 관심사는 당신의 짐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당신 자신에게 예수님의 최고의 관심이 있다라는 것처럼. 근데 우리의 관심은 사실은 하나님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이 짐을 해결해 버리는 게 더 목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맡긴다, 굴려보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위에 올려놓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바로 위에 계신 하나님께 올려놓으라는 거거든요. 그거 던져버려라. 산행 후에 무거운 배낭을 바닥에 내려놓는 것 같이 우리가 주님 앞에 그것을 던져놓는 거. 그런데 예배 때 와서는 실컷 던져놓고 나갈 때는 또 짊어지고 나가는 것이, 그게 우리 이 쓴뿌리 체질인지라. 자, 여러분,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삶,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겸손의 삶입니다. 예, 나는 죽고 내가 주님 앞에 내 짐을 맡깁니다. 주님, 정말 최고의 믿음인 거죠. 우리가 다른 것이 겸손이 아니라 말씀이 그렇다 하면 말씀 앞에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서 우리의 믿음을 내어 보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겸손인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성경적 겸손의 리더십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 팔, 구 절에 보면 리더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나오는데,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서 대적 마귀, 대적, 이 헬라어 의미가 보면 송사한다는 것, 송사, 고발하고 참소하는 마귀의 특성이 여기 대적에 그대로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마귀에 해당되는 이 디아블로 뜻 자체, 자체가 비방자, 참소자, 중상, 모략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서 모략하고 비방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의 틈을 갖고 공격하는 거죠. 그거 갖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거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가 반드시 타협이 아니라 대적해야 될 존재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마귀는 이십사 시 깨어있기 때문에 우리 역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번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여러분, 개혁됐다는 것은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슬로건은 물론 이제 칼빈의 후예들이 이후에 개혁교회의 부패와 타락을 염두하면서 외친 구호이기도 하지만, 개혁교회가 우리가 주님께서 이루신 단번의 구속 사역으로 모든 교회가 이미 일단 개혁된 겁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몸된 축복을 누리게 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모든 교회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개혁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화와 변질의 차이 아시죠? 본질을 붙잡고 바뀌는 거는 변화. 그러나 본질을 놓쳐버리고 바뀌는 건 변질. 우리는 반드시 본질을 놓치지 않는 날마다 개혁되어지는 것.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을 날마다 점검해 나가면서 말씀에 비춰나가는 영적 개혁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 히브리서 구 장 십 절 하반절에 개혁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도 어, 단번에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죠. 이제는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 재림의 시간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영적인 리더로 분명한 사명의식과 또 성경적 개혁의 리더십을 가지고 교회와 삶의 현장에서 복음 문화를 회복시켜 나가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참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